아빠 창피해요. 뒤에서 이런 짓을 하고 무슨 일을 하실 수 있겠어요?
부패가 아니고 능력이야.
혹시 그동안 계속 이렇게 살아오신 거예요? 제가 아는 아빠 맞아요? 맞냐고요? 깨끗하고 맑게 살라고 제 이름 수정으로 지으셨다면서요. 진짜 실망이에요.
혼자 고고한 척 하지 마라. 네 애비 진작에 진흙밭에서 살아왔어. 그 진흙밭에서 너 흙탕물 안 튀기고 키운 거야. 세상은 다 그런 거다. 밝은 세상만 있는 게 아니야. 어둠이 있으니까 밝은 쪽도 있는 거다. 그 양쪽에 발을 담그고 있는 게 바로 정치다.
아빠가 원하는 게 이런 거라면 전 이제 더 이상 아빠 딸 안 해요. 주다의 상황실장님, 저랑 얘기 좀 하시죠.
무슨 일이죠?
우리 아빠 대통령 후보 사퇴하게 해주세요.
사퇴라뇨?
우리 아빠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었어요.
원래는 어떤 분이셨는데요?
원칙적이고 정의로운 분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.
수정 씨, 저번에도 이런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서로 피곤하게 이러지 말아요. 석태일 후보님은 반드시 대통령이 되셔야 해요.
왜요? 왜 우리 아빠가 꼭 대통령이 돼야 되죠? 주다희 씨, 다른 목적이 있는 건 아니고요.
그게 무슨 상관이죠?
당신 욕심 챙기자고 우리 아빠를 도구로 쓰고 있잖아요, 지금.
제가 무엇을 원하건 그건 석수정 씨와 상관없는 일이죠. 석수정 씨가 대통령 딸이 되기엔 아직 어린애라는 게 안타깝네요.
고개 들어봐라. 하루야.
내가 네 이름 처음 불러보네. 하루야.
예, 아버지.
재웅이, 네 형 재웅이는 이 세상 사람 아인기가.
죄송합니다.
그래? 그런 줄 알았다. 와. 아니다. 근데 하룬이는 와 재웅이로 사노?
형을 죽인 사람에게 복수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그 사람은 형이 아니라 저를 죽이려고 했습니다. 근데 형을 저로 오해하고 결국엔 죽이...
그게 누구? 와 니를 죽이려고 한단 말이고, 어이? 됐다. 말하기 싫으면 천천히 해라. 천천히, 천천히 하자, 하루야. 네 손 놓고 산 30년 동안 조급증만 냈다.